안녕하십니까, 윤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일 때문에 강서구청 쪽을 가게 됐는데요. 그쪽에서 먹자골목을 한번 들러봤습니다. 그래서 좀 특색 있는 집들도 한번 살펴보고요. 한번 이 중에서 제가 하나 골라서 들어가서 식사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김광석 술집, 김치찌개하고 고등어 주는 데, 그다음에 이십 년 된 떡볶이집, 어딜 선택하시겠습니까? 저 윤쌤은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항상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첫 번째 사진은요, 신라의 달밤이라는 술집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재밌는 말이 쓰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친 음주는 감사합니다. 안주빨 세우는, 아, 안주빨 세우는 당신 성공하실 겁니다. 여자 말을 잘 듣자. 그 다음에 뭐 오늘 술 먹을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등등 좀 재밌는 문구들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. 이렇게 좀 뭔가 특이해야지 아무래도 그냥 평범한 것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뭐 제가 막 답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먹은 곳은 이 떡볶이집이고요. 어, 미담분식이라고 있더라고요. 이십 년 전통이라고 쓰여 있고요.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몇 개를 봤습니다. 그래서 뭐 이십 년 전통이라고 되어 있고요. 또 뭐 이 안에 내부입니다. 뒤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저는 이 가격을 참 중요시합니다. 가격이 싸면 싼 대로, 비싸면 비싼 대로 그만한 또 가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. 어, 제가 먹은 떡볶이고요. 요거는 뭐 미스터 트롯의 신이서라는 분과 뭐 엘지 트윈스의 이상열이라는 분이 사인을 하고 가셨더라고요. 저 최종적으로 먹은 메뉴고요. 요거는 튀김 이천 원, 순대 이천 원, 떡볶이 삼천 원입니다. 이렇게 해갖고 칠천 원어치를 먹었고요. 강서구청 반대편에 보니까 아주 큰 음식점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중국 음식점으로 홍린이라는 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동관이라는 평양냉면 전문점이 있었습니다. 좀 휴-, 휴대폰을 좀 아래로 대고 찍어갖고 조금 좀 그러네요. 여기 보시면 전쟁 같은 코로나십구로 하루하루가 어렵고 힘든 자영업자에게 임대료 인하해 주신 건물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상인연합회 상인일동. 그래갖고 좀 건물주, 그러니까 임대료 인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한 프랭카드도 좀 인상 깊었습니다.
예, 여기에 보시면 만조고향 족발이라고 뭐 서울 삼 대 족발인가, 그래서 프랜, 프랜차이즈인 것 같습니다. 예, 백종원 씨 한신포차도 있고요. 여기는 제가 그 썸네일에는 넣지 않았는데 좀 궁금한, 저도 아직 안 먹어봤거든요. 여기 보시면 대창덮밥이라고 나와 있는데 참 궁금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도 김광석 식당이라는 뭐 삼겹 바베큐 집인데요. 여기는 보니까 김광석 식당이 배달고깃집 고기혁명으로 바뀌었다고 이렇게 됐습니다. 좀 아쉽죠. 그리고 여기가 대판이라는 꽤 오래된 그 고깃집 같은데요. 여기가 바로 여기 보시면 점심 메뉴로 그 김치찌개하고 뭐 여러 가지를 주고 그다음 고등어구이까지 주는 걸로 나와 있었고요. 지금 제가 찍고 나서 보니까 가격이 잘 안 보이는데 가격이 아마 칠천 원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억이 확실한지는 모르겠고요. 그렇게 요 좀 특색 있는 집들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기도 대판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, 어, 지금 보고 싶다. 이게 밤은 짙고 술은 차고 참, 음, 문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그 사장님한테 허락을 받고 제 그 떡볶이 나오는 걸 찍게 해달라 그랬더니 그냥 흔쾌히 수락하셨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가격들이 있고요. 다 삼천 원 정도씩이더라고요.
예, 이게 제가 먹은 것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먹었죠. 전형적인 동네 떡볶이집의 맛이었습니다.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은 강서구청 먹자골목 상권의 김광석 술집, 김치찌개와 고등어구이 주는 집, 이십 년 된 떡볶이집, 그리고 대창 덮밥집을 한번 봤습니다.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집을 골라서 혹시 강서구청 쪽에 가실 일이 있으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, 저 윤샘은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항상 응원합니다. 아, 예고편인데요. 다음에 그 맛집 멋집 그 단골집에서는 순댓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 주에 한번 갔다 왔고요. 이번 주 일요일에도 수업 때문에 한번 더 가야 되거든요. 그런 다음에 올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여기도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건강과 미소를 항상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더 좋은 맛집 멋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